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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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아, 뜨겁다, 햇빛.
차 안이니까 더 뜨겁지.
음. 나는 그래, 여름에 일할 때 이게 싫어.
아무래도.
차에 딱 처음에 딱 쓸 때 있잖아요. 그 잠깐 사이에도 막 뜨거워지잖아.
에어컨을 틀어드리겠소.
그렇게 덥진 않아.
뻥치지 마시오.
난 덥진 않아. 근데 이 햇빛이 뜨거워.
그게 <laughs> 그 소리 아니야?
아, 막 또 땀나고 이런 건 아닌데 이 햇빛이 싫어. 아, 초록초록하네.
초록초록하네.
이제.
그러니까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미친 듯이 더워지겠지? 봄은 없다 없어 이러면서. 주차를 잘 한 후 여기도 그렇게 넓지가 않네.
가지고 다 하고 동굴이랑 하니까는
물, 물, 물.
오백 밀리리터 맞아?
그거? 그 큰 거를 한 단, 단, 그 뭐야, 한 두 개 정도만 끓이는 용도로 사. 라면이나 그런.
짱깨기 저쪽이잖아.
그냥 이걸로 해도 될 것 같은데.
계란하게. 뭐 붙은 줄 알았는데 이거 진짜. 라벨 붙은 줄 알고. 저기 뭐 많이 먹다.
소주,
이거 맥주 뭔데?
응?
몰라, 그거 맛있대.
소주 네 병 갖고 되겠어요? 아, 왜 어제 술 드셨어요?
큰 거 아니에요? 아니, 큰 거 아니에요?
속이 탈이 나가지고.
아, 그래요? 그래요.
양념이. <laughs>
아니, 그거 너무 많지 않아? 담, 담.
밖에 안 되는데 여덟 개밖에 안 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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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낮에 기다리는 동안 먹으면 돼. 세 명.
이날을 위했던 거 아니야? <laughs>
됐어? 또, 또. 라면은 안 사도 돼?
라면 사고 햇반도 사야 돼, 햄버?
아, 아니, 그건 뭐 필요하면 사요.
햇반 한 개 사야지.
라면 뭐 사? 신라면?
네, 신라면으로 사요. 신라면 안 맵나, 쟤?
응.
밥을 그것만 해도 돼? 사리곰탕을 먹어요?
입맛 참 밥 이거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대박.
세 개면 됐지 않아?
다 먹는 거 아니야? 밥을? 언니는 밥 해?
여섯 개 걸로 해, 여섯 개.
여섯 개 거 어딨어, 이거?
밥을 이제 저녁 배고프다?
고기 먹잖아.
고, 언니 고기에다 고기 남은 거에다 밥 볶으면 맛있다. 하면 꾸준히 주든지.
아,
야, 주, 야, 줄에 빨리 싸, 싸우지 말고.
내가 언니야.
아니 아닌데 주려면 또 꾸준히 주든지 주다가 마는 건 뭐야?
<laughs> 싸우는 거 아니지? 네가 약하잖아.
안 그래.
뭘 안 그래, 씨. 벌써 집 빠지고 있는데.
니 여자잖아.
아, 이럴 땐 남자야. 다 해결할 것 같긴 한데.
아무도 우리한테 시비 못 걸어.
어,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언제니 시비 틀릴 일 없어.
<laughs> 다행인데. 장 보고 나니까 뭔가 기분이 좀 좋아졌어.
놀러 가는 것 같아. 신나 신나 이런 거.
어, 근데 진짜 놀러 가는 건 맞지 뭐. 캠핑하러 가는 거니.
이런 거 신나.
뒤에서 광덕 풍세 방면 우회전입니다.
간만에 콩나물국 먹으니까 속이 편안하고 좋네.
맛있지? 밥 더 먹지?
아니, 적당히 먹. 또 먹어야 가자마자 또 뭐 먹을 거야. <laughs> 솔직히 가서 먹으러 가는 거지. 솔직히 뭐 있냐? 주변에 뭐 멀리 떠넘기식 질문.
맞아 맞아.
와, 너 진짜
뭐 어쩐지 빨리 챙겼다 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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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챙기는 거.
너 너 왜 그러냐? 어? 본인이 안 챙겨놓고 어? 질문이 씨 나보고 안 챙겼냐고 물어보는 그런. 야, 너 진짜 실망이다 너. 엄마오. 아, 일단 막 가서 만약에 거기 마땅한 쓸만한 후라이팬 있으면 그냥 그걸로 써.
그래요.
안 갖고 왔는데 뭐 죽이려고 그러겠어?
그래.
뭔지도 모를 걸 수도 있고.
나왔네. 어.
예, 예, 변경해 놓을게요. 근데 기사들이 오월 일일 날 하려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그럼 제가 일요일 변경해보고 기사가 그 전날에 만약에 아니 신방동으로 가도 돼? 사랑아.
방송한 우리
어?
영이랑 갔다 올게.
어디를?
그 고기가 너무 적어.
<laughs>
좀 말하는.
아, 진짜?
아, 너무 적대. 그 고기 조금 더 사고 집에 가서 그릴을 가져올게.
어. 아, 집에 가서 결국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어.
알았어, 갔다 와.
가져오고. 나 바, 옷도 바지 <laughs>
안 돼. 어, 불편하지?
어, 양말도 빵꾸나.
예, 라이씨. 갔다 와. 조심히 갔다 와.
오늘 꿀잠 자겠다 너.
니 오늘 내일 놔두고 간다. 내일 못 일어나면. 어? 안 남겨요, 막.
그럼 매겨주면 비싼 옷이네. 남 주지 말고 그냥 나도
도대체 형부는 뭘 찍고 있는 거야?
아니야. 좀 놔둬라. 가도 좀 팔아야지.
형부는 뭘 찍고 있는 거야? 뭔 영상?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파는 애도 하나 있고. 내 동생 있는 애야.
내가 너무 저걸 오래 해가지고.
밤송이 이렇게 다닐 때 모자 쓰고 다니라고.
아 맞다. 씨, 피로등이. 아.
아, 우리 아가 묻기를 왜 이밤통이고 <laughs> 이름을 묻더라. 어? 밤나무가 있어. 근데 밤송이가 야, 있는 거야.
어, 그래, 밤송이.
그래서 내가 밤토 밤토리라고 불렀어 처음에. 밤토 밤 밤토 같이 그렇다고.
그래, 그래. 어.
근데 그게 밤토리가 발음이 어렵잖아. 이게 세월이 지나면서 밤탱이, 밤토리, 밤송이 이렇게 바뀐 거야.
아, 아 안주 닭꼬치 닭꼬치 어딨냐?
저기
닭꼬치 먹을래?
그래 뭐라도 먹자.
그래. 좀 있으면 또 저녁 시간이긴 하지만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폈어.
잘했어.
굳이 안 펴도 될 것 같아서.
여기서 놀면 내내 햇빛도 가리지.
빨리 빨리.
그 사이에 녹았어?
응.
알았어.
그것도 이십 대지. <laughs> 우리 나이는 세상 편한 게 제일 좋아.
맞아.
내 옷이 이제 살찌고 나서 다 까만색으로 바뀌었어.
근데
그러니까 언니야, 이 옷인 것 같아가지고 꺼내잖아. 그럼 그 옷이 그 옷이야. 내가 찾는 옷이 다 그 옷이 그 옷인 것 같아.
응.
만들 수가 없었어 내가.
소리에 비해서 화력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아, 이거 원래 좀 이렇게 센 건 아니에요.
아니 옛날에 한번 했는데 괜찮더라고.
어.
한번 해볼까 싶어.
이제 일 많은 거 안 한다. 집에서.
그러니까 일이 많아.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고생하셨어요. <laughs>
근데 얘를 왜 찍고 있는 거야? 말도 안 하는데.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
아니, 소리 들어가요?
마이크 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모자이크 처리 하는 목.
우리 제가 편집 잘 해볼게요.
입 벌리면 안 되겠다.
아니요, 얘기해요.
예.
아우. 아, 까까, 줘, 언니야. 아우, 맥주 얼음 되니까 더 맛없네.
그래, 맛없다니까.
어? 두 개씩 있잖아요.
이거 이상한 일 없는데 이거 되네.
이리 와.
아우, 씨발, 컴퓨터가 없어서 환장하겠네.
불 다 껐어?
이모가 먹으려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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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갖고
좋아.
아이씨, 아니.
구운 거다. 뜨거워.
야, 맛있겠다, 하랑아.
그러지. 잘, 잘 구웠지.
하랑이 음료수 어디 갔어? 응, 응, 응. 이거 하랑이는 내 신발을 너무 좋아한다.
다 해결했어?
<laughs> 저 봐라.
햇빛도 한 열다섯 개. 만약 실어봐야, 내 차에 실어봐야.
우리도 요즘은 남는 거 없어. 뭐 한 달에 그래봤자 뭐 세 개.
어.
방송아 이거 먹으면 안 돼?
고기가 탄 게 아니고 소스가 탔어.
어?
이거 소스가 탔지. 한 잔 먹으면 먹으면 안 돼?
없잖아. 맥주 모자라서 맥주 몇 개만 맥주. 다, 다 했지?
꺼, 꺼내놔야 쉽지.
아니 아니 왜 뭐라 뭐라 싶어.
하지 마세요.
그렇게, 그렇게 딱딱한 건 없는데?
<laughs>
여기 여기 해도 삐 처리하면
알았어.
중간이.
삐 처리하면 되지.
하랑이는 뭐야? 자나? 아니네.
아니야 영바.
오, 자세, 자세 죽이는데? 어이구.
저기 그릇 하나 갖고 온나?
예.
아니 영희 보고 싶겠는데.
그럼 누라고 지정을 해야지.
아니, 나 접시 가져왔는데?
아니 그릇 있잖아 하나니까 건져.
아, 호떡 같다, 야.
진짜 호떡이지.
부풀어 올라서.
호떡.
아, 가짜 호떡은 아니지, 참. 아니, 그 부풀어 올라가지고.
하랑아.
아 역시 배운 사람.
아, 저걸 생각을 못했네. 역시 배운 사람.
<laughs> 와, 뭐 생각을 못했지?
배운 사람, 배운 사람.
호떡 많이 물어 다녀봤어.
어, 어, 와.
<laughs>
아우, 배운 사람. 내가 저걸 생각을 못했네.
어, 이렇게 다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되겠네, 진짜. 오, 배운 사람.
접어서. 어, 안 접어도 되겠다.
접어서.
이렇게 하라니 좀 좀 이따 좀 이따 먹어.
근데, 근데 뜨거워서 일단 뭐.
왜, 왜 듣구만 언니야?
응, 그럼 고기 올리라. 내 불 말아. 아니.
어, 깜짝이야.
괜찮아요, 안 죽어요.
어우, 형,
아니.
안 죽어요.
내가 <laughs> 머리털이 적어져서 다행이지.
걱정하지 마.
엄마도
팔이야.
아, 벌레를 무서워하는 거야, 하랑이가?
에휴.
사랑아, 그 이쁜 이모 옆에 놔둬.
이쁜 이모 아니라 이상한 이모.
이모,
모기, 모기 삼촌도
모기 삼촌 거.
앵이 거.
에.
고기 맛있다.
맛있어? 다행이다. 네 입맛에 맞으면 다 된 거야. 알겠.
얘 이렇게 끓으면 있나? 한번 뒤집을까?
아니, 저 정도면 됐어. 저 빨리. 사랑아. 하트 해.
이모랑해.
깍! 이렇게 해, 빨리. 이도 이렇게 해. 우리 같이 하자.
머리는 사.
우리 이동해야 돼.
그래.
수수.
옥수수인데 이게
맛있겠다.
아니야, 이거 먹는 건 아니야, 하랑아. 불 피우는 옥수수야, 불 피우는.
엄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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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파이어.
파이어 콘. 내 엄마하고 왜 이렇게 시끄럽냐?
그게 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처음부터 산 게 아니고 자기 아내
엄청 시끄럽다 이거, 그지?
좀 자면 어떡하.
매워? 연기가 와서 그래. 원래 연기가 이쁜 사람하고 잘생긴 사람한테는 안 돼, 하랑아. 그러니까 이제 날 어두워졌는데 그거 할래? 스파클링?
그거 내가 잘못 피웠나 싶어 다시 확인도 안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잖아.
어. 오늘 아니면 오늘 급속하랬어?
아니 그러니까 언니 물이
여보 그냥 그거 부리다 하면 되지. 당장 부리다가.
아니 언니 지수가 물이 새요 해가지고 어디서 어느 쪽에서 어디서 어느 쪽에서 이걸 물어봐야 되는데.
오오오오 오오 오 이거? 처음이야?
아니야?
<laughs> 뭘 씨.
뭘 처음이야 또.
아니 아니 물어봐서 처음이냐 물어봤는데 아니래.
네가 쓰던 거 내가 해준 건데.
어 예쁘다 가보자. 나와봐 이제 이제.
그래. 난 아빠가 아니에요.
아니 가족 여행이라 그랬어.
<laughs>
돌려봐. 사랑아, 돌려, 돌려. 어. 크게 돌려야지. 어, 귀여워.
하랑아 요즘 L O
어, 예뻐.
근데 물배랑 맞아가지고
아이고, 아우 따뜻해. 야, 푸바옹이야? 얘? 형을 이렇게 버리고 다닐 거야? <laughs> 애착 인형 맞지 이거?
아, 어? 어. 자, 먹어봐.
잠깐만. 잠깐만.